안녕하세요. 케이웨더 라이프스타일 예보 김단비입니다. 주말 맞아 막바지 휴가 계획 세우신 분들 많으실 텐데요. 토요일인 내일은 중서부와 전라, 경북 북서부에 비 예보가 들어있습니다. 중서부와 강원 영서는 아침까지 비가 내리다 그치겠고요. 전라도와 경북 북서부는 아침부터 낮 사이에 비가 내리겠습니다. 비의 양은 5에서 30mm로 그리 많지는 않겠습니다. 일요일에는 별다른 비 예보 없이 전국이 대체로 맑겠고요. 주말 동안 낮 기온은 30도로 평년 수준의 기온을 보이겠습니다. 내일 남부지방은 자외선과 오존 지수가 각각 매우 나쁨, 나쁨 수준으로 외출 시 주의가 필요하겠고요. 중부지방은 오존 지수는 보통 수준을 보이겠지만 자외선이 다소 강하겠습니다. 열사병 위험 지수도 대체로 높게 나타나겠는데요. 대구의 경우 매우 위험 단계를 보이며 가벼운 야외 활동으로도 열사병에 걸릴 가능성이 높겠습니다. 그 밖의 지역도 위험 단계가 예상되니까요. 운동이나 야외 활동 시 몸에 무리가 가지 않도록 조심하시기 바랍니다. 내일은 북쪽을 지나는 기압골의 영향을 받아 곳곳으로 비가 내리겠습니다. 다음은 자세한 지역별 날씨입니다. 중부지방 곳곳으로는 비가 내리겠고요. 낮 기온은 30도 안팎으로 후텁지근하겠습니다. 동해안은 대체로 맑은 가운데 낮 기온은 속초 32도, 강릉은 31도까지 오르며 덥겠습니다. 남부지방의 낮 기온은 대구 34도, 광주와 제주 32도로 막바지 무더위가 계속되겠습니다. 제10호 태풍 크로산은 내일이면 일본 삿포로 부근에서 소멸할 것으로 보이지만 그 영향으로 동해안의 물결이 3.5m까지 높게 일겠습니다. 앞으로 발표되는 기상정보를 계속해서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. 다음 주 수요일 남해안과 제주도에서 시작된 비는 목요일에 전국으로 확대될 전망입니다. 날씨였습니다.
밀폐된 사무공간과 오염된 실내 공기. 공기지능 서비스를 받아보세요. 과학적으로 측정해 유해물질을 제거하고 IoT로 관리해 공기 개선 솔루션을 제공합니다. 에어가드 K 공기지능 서비스 K웨더.